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호소합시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성문교회 앞. 강제개종교육 피해자들의 절절한 호소가 밤늦도록 이어집니다. 강제개종교육 피해자 연대는 15일 신현욱 목사 초청 이단 세미나 개최에 대한 대규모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강피연은 개종교육 관련 이단 세미나가 신천지를 반사회적 종교단체로 매도하고 있다며 사람들이 신천지에 대해 반감을 갖도록 조장하는 것은 물론 사회 분열까지 일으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세미나를 한다면 명확한 사실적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아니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기준대로 그 잣대를 가지고 세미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이런 불법적인 세미나는 반드시 없어지고 이 사회에서는 철폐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집회에 참석한 강제개종교육 피해자 신모 씨는 종교라는 미명하에 자행되는 납치, 감금, 폭행 등 개종 목사에 의해 벌어지는 강제개종교육으로 수많은 종교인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강제개종교육의 주동자이고 또한 안산상록교회 진용식 목사와 함께 현재 전국적으로 이러한 강제개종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어떻게든 부모님을 이용하여서 경찰들을 이용하여서 아닌 것처럼 말을 하지만 피해자인 저희는 진실을 명확히 지금 말하는 바입니다.
강피연의 호소를 듣고 나왔다는 인근 주민 이서정 양. 마녀 사냥식 강제개종 교육이 현대사회에 버젓이 자행되고 있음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는 제 종교가 기독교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신천지를 생각하면 나쁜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주변 사람들 때문에. 근데 이런 일로 인해서 신천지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인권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종교를 가졌다고 해서 때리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인권을 침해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알아서 합법적인 뭔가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뭔가 토론이라든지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한편 신 목사는 지난해 CBS가 진행한 관찰 보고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의 출연에 신천지 퇴출을 주장한 구리 초대교회 담임 목사로 현재 신천지 교인을 상대로 강제개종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강제개종교육 철폐하라!